멈출 수 없는 짜릿한 스피드! 두 아이와 여행하는 것이 가장 행복한 방송인 홍운경 씨. 2012년 프랑스 남자와 결혼! 두 딸을 위해 엄마가 나섰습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판타스틱한 강화로 빠져보시죠. 매일 반복되는 하루가 따분하다면 아이들과 여행하기 딱 좋은 곳이 있습니다.
자, 바로 여기가 VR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인데 가상의 세계에 우리가 들어가서 체험하는 거거든.
강화의 역사와 문화를 가상현실에서 놀이처럼 배울 수 있는 기특한 곳인데요.
공을 던져서 저 배를 맞추는 거야. 강화도를 지켜야 돼, 오케이?
강화도를 지키겠습니다.
미션! 병인양요 때 강화도를 침략한 프랑스 함대를 물리쳐 자연스레 강화 역사를 접하는데요.
더 높이!
스크린에 공을 던질수록 적을 막아내니 익사이팅한 재미까지 있습니다.
성공! 자, 이제 너희들이 진짜 좋아할 만한 게 하나 또 남아있어. 기대해.
강화를 온몸으로 즐길 준비 되셨나요? 코스 길이만 1.8km를 자랑하는 무동력 썰매 루지입니다.
안녕하세요. C'était comment alors?
C'était super, franchement, j'ai bien aimé. Hein.
아, 정말 좋아하셨구나. Quel point vous aimez aimer?
J'ai bien aimé les descentes, des tours, franchement, des virages, tout ça, j'ai trop aimé.
아, 너무
잘하던데? 우리 다음 일정이 있어서.
한 번 더, 한 번 더.
한번 타면 멈출 수 없는 매력 느껴봐야죠.
여기 선택한 이유가 있으세요? 강화도 장소
가까워서 오고 가고 시간을 아껴서 여기서 놀으려고. 어린이들은 아, 웬일이야.
저희 딸입니다. 네, 제 딸내미들.
어머, 되게 예뻐.
이쁘다. 얌전한 우리 딸들.
어머.
예쁘대. 그럼 뭐라고 대답하라 그랬어? 엄마가? 엄마 닮아서 그래요 라고. <laughs> 아, 경치 와, 멋있다.
강화 풍경을 눈에 담으며 정상까지 오릅니다.
진짜 높이 올라왔다 우리. 안녕하세요. 안녕.
설레이고 약간 긴장도 되고 그러네요.
스트레스야 날아가라.
스트레스 날리고 싶다면 운전법과 안전교육은 필수죠. 이제 진짜 즐길 시간.
간다.
네, 여긴 루지 경기가 열리고 있는 강화도입니다. 말씀드린 순간 선수들 루지의 속도가 나기 시작합니다. 엄마와 로아 선수는 보아하니 처음 느끼는 스피드에 놀라우면서도 즐거운 모습인데요. 의외로 스릴을 즐기는 표정의 언니 아린 선수. 정말 드라이브에 진심이네요.
언니 뒤에 오고 있어?
아, 진짜?
갈 거야?
오늘 경기 흥미진진합니다. 자, 이때 언니 아린 선수 앞지릅니다. 안전거리 잘 유지하면서 짜릿한 역전 성공!
빨리 가.
잘하고 있잖아. 더 빨리 가? 이 경치도 좀 봐야지. 알았어.
Moi, je vais regarder, je vais dire ce qu'il y a. Il y a une montagne à la mer.
알았어, 알았어.
<laughs>
오케이.
이제야 강화도 풍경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시야가 탁 트이는 절경에 시원한 바람까지 느끼며 달립니다. 굽이진 트랙에선 속도를, 완만한 트랙에선 경치를 즐겨봅니다.
오, 너가 스피드를 이제
Ouais.
스피드에 눈뜬 로아!
좋아하는구나, 로아가.
내친 김에 다른 여행자에게 인사까지 건네봅니다. 평범한 하루가 단숨에 환상적인 순간이 되는 이 기분, 여행의 힘이겠죠?
또 해도 돼?
어?
또 해도 돼?
또 하고 싶어?
또 타고 싶어요.
<laughs> 몇 번 더 탈까?
10번.
강화의 스피드를 느꼈으면 이제 여유로움도 한번 맛봐야죠.
이렇게 해봐. 이렇게 봐야 정상이지. 근데 이렇게 쓰면? 어?
이 건물 쓰러지고 있는 거 아니죠? 문 너머로 어떤 세상이 펼쳐질까요? 창문도 갸웃? 문도 비스듬하고요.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이곳은 강화도 특산물로 만든 음료와 디저트를 맛볼 수 있는 카페입니다.
범상치 않은 집이네요. 무너지는 건 아니죠?
네, 기울어진 건 다행히도 아닙니다. 가족이던 친구던 연인이던 간에 서로 기대고 사랑하라는 의미에서 건물을 기대어 둔 거예요. 기울어진 건 아닙니다.
아, 그렇지. 엄마를 봐봐.
독특한 컨셉 덕분에 착시 사진도 한 장 찰칵. 아이들 상상력이 쑥쑥 자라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이들뿐만 아닙니다. 엄마도 오랜만에 여유롭게 인증샷 한 컷.
어디 보자. 엄마야? 엄마 이런 사진 진짜 오랜만이야.
<laughs> 다른 엄마인 것 같아. <laughs>
판타스틱한 하루를 만나고 싶다면 강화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